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어, 되게 멋있는 차량을 또 데리고 왔는데요. 기아 자동차의 스팅어 이 점 영 터보 드림 에디션 차량이고요. 이천십팔 년식 사만 천 킬로미터 탄 안타까운 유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하, 전체적으로 검정 색상 너무 고급스럽게 보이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쭉 여기 엠블럼부터 앞에 그릴, 하, 전반적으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앞에 이렇게 전방 카메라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까지 엄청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날렵한 헤드라이트, 네, 이렇게 보시면 엘이디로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전체적으로 앞에는 사고가 없기 때문에 엄청나게 백 점 만점에 백 점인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앞에 휀다부터 이 측면부 쭉 라인 찍어주세요. 네. 이 측면부 라인 이렇게 보시면, 아, 진짜 이 캐릭터 라인이 너무 멋있고 좀 옆으로 봤을 때 좀 스포츠카처럼 보이기도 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타이어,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네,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하, 엄청나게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이쪽에는 조금 잔기스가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안에 빨간 캘리퍼까지 너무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네, 뒤쪽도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뒤쪽 휠, 뒤쪽 휠은 네, 이쪽에만 지금 네, 잔기스, 미세한 잔기스 있고 나머지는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후면부 보시면 전체적으로 되게 스포티하게 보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 스포일러부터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너무 잘 되어 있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후면부 공간 쭉, 네, 전동 트렁크로 되어 있어서 슈 부드럽게 올라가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바닥에 매트 이렇게 깔려져 있고, 네, 아래쪽 보시면 삼각대, 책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되게 넓어요. 전반적으로 엄청나게 넓고, 그리고 뒤에 폴딩까지 육 대 사 폴딩까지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동 트렁크 쇼. 그리고 뒤쪽에 후방 카메라, 그리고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아래 보시면 여기 보라색으로 또 고객님이 양쪽으로 이렇게 해놨어요. 그래서 더 뒤쪽에서 봤을 땐 더 후면부가 더 강하게 보이고 더 세련돼 보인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왜 이게 유사고 차량이냐 하면요, 이쪽에 이제 트렁크 lid 쪽에 X가 이렇게 떠 있어요. 그래서 단순 교환, 뒤에 단순 교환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뒤쪽 사고는 또 유사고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사고 차량이다. 네, 안타까운 유사고입니다. 네. 그리고 뒤쪽에 여기 테일 램프 이렇게 보시면 네, 전반적으로 일렬적인 부분이 되게 강렬하고 관리 상태 최상의 조건을 갖고 있고, 그리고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지금 진짜 가까이서 보고 있거든요. 근데 문콕이나 장기스가 하나도 없고 완벽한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 미러 색상도 네, 엄청나게 네, 돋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 열 공간 한번 보실게요. 네, 이 열 공간 이렇게 들어가서 시트적인 부분, 네, 시트적인 부분은 그냥 새 거예요. 아무도 안 앉았던 그런 흔적이 있고, 그 다음에 아래 보시면 코일 매트 이렇게 되어 있고, 송풍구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열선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예전 차주분께서 여기 이렇게 네, 또 이렇게 기스나지 말라고 이것까지 다 붙여놓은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네, 외관 상태는 여기까지 봤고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두 개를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스타트 버튼 슝. 하, 진짜 시동소리 너무 좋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사만 천이백구십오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에 네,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네, 후방 카메라 이렇게 했을 때 around view까지 다 들어가 있는 완벽한 차량입니다. 네.
이제 고객님이 여기에다가 또 맞춤형으로 컵홀더, 그리고 여기 막 이렇게 놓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또 제작을 해서 여기에다가 따로 만들어 놓으셨고, 그 다음에 가운데 송풍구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라디오 음량이 또 이게 죽이죠.
유념해 주셔서 평상시에도 비록.
네.
음, 때이른 한파가 찾아오면서 누구보다 농사 짓는 분들의 걱정이 크실 겁니다.
네, 볼륨 소리도 네, 완벽하게 이렇게 들리는 차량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 풀 오토 에어컨이에요.
그래서 최근에 농림
에어컨 양쪽으로 이렇게 온도 조절 가능하고, 네, 양쪽으로 온도 조절 가능하고 풍량 조절 네, 해가지고 뭐 뜨거운 바람, 차가운 바람은 다 완벽하게 지금 나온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공조 정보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네, 여기 유에스비 억스 꽂는 단자가 있고, 그 다음에 가운데 여기 네, 가운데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리고 여기 오토 홀드 기능, 여기 드라이빙 모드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기아봉 보면 되게 멋있어요. 되게 멋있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여기 컵홀더도 깔끔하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주차 파킹 센서, 그리고 around view, auto stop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여기 콘솔 박스도 네, 깨끗하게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 이제 이게 씌워져 있다고 안쪽이 막 까지거나 그렇다고 보는데 절대 그런 게 없어요. 이렇게 안쪽을 이렇게 다 봤을 때 안쪽에 네, 요렇게 다 깨끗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 이쪽에 보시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서 보시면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시스템까지 다 되어 있는 완벽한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핸즈프리 기능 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뒤에 패들시프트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쪽에 보시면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여기 후측방 충돌 경고 시스템까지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아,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죠. 이 차량은 또 썬루프까지 되어 있어요. 아, 진짜 멋있습니다. 네, 썬루프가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고, 네, 이렇게 네, 화창하게 열리고 이렇게 부드럽게 닫히는 완벽한 차량이에요. 자, 지금까지 이제 제가 스팅어를 찍었을 때 썬루프 있었던 게 하나도 <laughs> 없었거든요. 근데 드디어 썬루프와 around view와 진짜 옵션이 정말 풍부하게 다 들어가 있는 차가 드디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가격적인 부분도 정말 전국 최저가이니까 꼭 스팅어 사실 분들은 꼭 보셨으면 하는 영상입니다. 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 보고 있는데 엔진은 터보 지디아이 엔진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예전 차주분께서 이것도 따로 네, 색을 여기 입혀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색을 입혀놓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전반적으로 미세 누유나 누유가 하나도 없는 차량이고 앞쪽에는 사고가 아예 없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진룸은 여기까지 받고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유사고 차량이지만 엔진 부분은 완전히 괜찮고 뒤쪽에 트렁크 lid랑 리어 패널만 이렇게 교체된 단순 교환 X가 이렇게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 정말 지금 십이월 완전히 초특가 행사하고 있으니까 이 영상 하나만 봐도 고객님들이 정말 백만 원 정도는 아끼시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마지막으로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허위 없는 그날까지 직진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